인도네시아에서 설립된 회사는 설립 한 달 후부터 세금과 투자 내역을 신고해야 합니다. 시간 절약과 올바른 절차 진행을 위해 이 과정은 Indosight에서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귀사를 대신해 저희가 제출드릴 보고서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월간 세금 보고서, 보내주시는 월간 거래내역을 합산하여 세금을 납부합니다. 분기 반기별 투자 보고서, 귀사의 투자계획을 투자협조위원회 비케이피엠에 보고하여 자분 배분에 문제가 없도록 합니다. 연간 세금 보고서, 연간 세금 보고서를 합산하여 연말에 세무서에 제출합니다. 시작할 준비가 됐습니까?